자, 중요한 거는 뇌세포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느냐예요. 그게 인공신경망의 핵심입니다. 자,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런데 크게 보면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들어와서 들어온 값을 취합해서 밖으로 어떤 값을 내보낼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어떤 값들이, 이게 뇌세포예요. 뇌세포인데 어떤 값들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겠죠? 연결돼서. 그죠? 어떤 값들이 들어오는데 이 값들을 받을 때, 받을 때 중요합니다. 받을 때 뭐가 결정이 되냐면 얘가 결정, 얘를 결, 얘 값을 조정해주는 값이에요. 얘가 들어오는 입력 신호를 뇌세포가 조정을 해요. 어떤 거는 크게, 어떤 거는 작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요 값을 조정해 줍니다. 이런 조정된 값, 얘를 가중치라고 부릅니다. 나중에. 이런 가중치 값들이 들어오면 만약에 백이 들어오는데 가중치가 오십, 영 점 오다. 그러면 오십이라는 값만 나는 받겠죠? 이 값들을 앞에서는 다 더해줘요. 모든 들어오는 값을 다 썸해줘야 되죠. 어떤 값들을. 그래서 다 더해주면 값이 어떤 값이 하나가 나오겠죠. 뭐 백이 되든 천이 되든 일이 되든 십이 되든 그 값을 받으면 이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고 이 값의 아웃풋을 보낼 때는 이 함수에 의해서 어떤 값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뇌세포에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즉 뭐냐면 뭐, 내가 받은 모든 데이터의 값을 취합을 해서 하나의 값으로 다른 데 전달해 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뉴런의 의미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어떤 다른 값들을 다 들어오면 이 값들을 취합해주고 그래서 이 값들을 전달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값들이 쭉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우리는 뭘 배우느냐면 아직 인공신경망 배우지도 않았어요. 인공신경망 중에 하나인 하나의 뉴런, 퍼셉트론에 대한 얘기만 하는 겁니다. 이게 묶여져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까지는 우리 아직 배우지도 않은 거예요. 어, 나중에 다음 주에 그 내용을 할 겁니다. 제가 시간적으로 볼 때는 아마 다음 주에 이 뒷파트가 그거예요. 이런 뉴런들이 연결하면 어떤 역할을 하지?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작동을 하지라는 거를 뒤에 가서 배울 겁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앞에 간단하게 신경망이라는 게 뉴런, 즉 뇌세포 하나가 어떤 값들을 받아서 어떤 값을 내보내지에 대한 얘기예요. 결론은 여러 개의 값을 받아서 취합해서 하나 값으로 내보내는데 내보낼 때 여러 가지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 그럼 내보낼 때 이렇게 내보낼 수도 있죠. 영이야, 일이야. 초창기 때는 이렇게 내보냈어요. 초창기 때 함수는 딱 어떤 값이 들어오든지 간에 나갈 때는 뇌세, 모든 뇌세포가 이거예요. 아, 나는 너, 니네들이 뭐라고 다 필요 없고 받아서 어, 그래, 너는 일이야, 너는 영이야. 이렇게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럼 뒤에 갈 때는 또 영, 일로. 근데 이렇게 했더니 너무 어, 이게 학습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학자들이 만들어내는 게 아까 전에 봤던 시그모이드 함수도 만들어내고 탄젠트 함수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요즘은 ReLU 함수라는 걸 만들어내고 해봤더니 정확해진다는 거예요. 뇌세포의 예측력이 자꾸 올라가더라 이거예요. 아, 그럼 이런 함수들을 써야 되겠구나. 그리고 그런 뇌세포들이 수없이 많이 연결되면 엄청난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나가는 게 요즘 나오는 그 딥러닝의 얘기입니다. 자, 신호는 이거예요. 뭐, 근데 근본적으로 모든 뇌세포의 기능은 어떻게 돼요? 얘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 됩니다. 나중에 뇌세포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는 이거를 이해를 해야지만 어떻게 연결해서 어떤 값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지, 있는데, 실제로는 그래서 요 하나의 뉴런에서의 역할이 중요한 건데, 가, 중요한 게 뭐라 그랬지? 그래서 가중치가 중요합니다. 어떤 값들이 들어올 때 앞에 나오는 요 값은 얼마를 받아야 되고 요 값은 가중치를 얼마로 조정해주고, 결국은 이 가중치를 얼마의 값으로 조정해 주는지가 학습이라는 말이에요. 학습의 의미가 다른 게 아니고 학습은 얘입니다. 얘를 얼마로 조정해 줄까요? 다음번에. 그러면서 계속 학습해서 가장 정확하게 맞추는 학습 웨이트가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찾아내고 계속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거 있습니다. 값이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구가 들어옵니다. 나중에 뒤에서 배우겠지만 입력값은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갖거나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가져요. 왜냐하면 이 값을 만약에 어떤 값이 백이다. 그럼 얘를 표준화 시켜주는 겁니다. 우리가 나중에 보, 보면 알겠지만, 왜냐하면 시그모이드 함수, 즉 우리가 쓰는 logistic 함수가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바깥으로 주는 거예요. 여태까지 그렇게 배웠죠? 우리가 logistic 회귀 분석은 확률이라서 영에서 일 사이의 값만 갖는다고 배웠잖아요. 그죠? 그 값으로 뿌려주는 거잖아요. 결과값을. 그러면 인풋도 영과 일 사이 값을 갖는 게 모델이 정확하게 예측을 한답니다. 사람들이 연구해 봤더니. 그래서 우리가 시그, 그러니까 logistic 함수를 쓴다 그러면 앞에 입력값을 영에서 일 사이 값으로 다 바꿔줘서 씁니다. 이해되셨죠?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값이 이렇게 나와요. 어, 이거는 표준화 작업하고 뭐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웨이트는 당연히 이 영에서 일 사이 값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값을 받아서 요 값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게 각각의 들어오는 인풋 값에 조정되는 가중치 값들이에요. 자, 이 값들을 우리가 summation 하는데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다중회귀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웨이트 값하고 각각의 값을 합쳐주는 거죠. 그럼 뭐예요? 일 곱하기 영 점 일이니까 어떻게 돼요? 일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일. 그러니까 영 점 일이 되겠죠? 이 값 더하기 영 점 일오 곱하기 이, 이 값 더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네 개 값을 얘를 더해주고 얘를 더해주고 얘를 더해주고 얘를 더해줘서 이 값들의 총합이 얼마냐? 영 점 사사오가 나오죠. 그런데 이렇게 일일이 계산해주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딥러닝하고 이런 쪽으로 가면은 수학적 계산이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느냐? 이런 행렬식을 이용해서 계산해주면 얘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아니고 한꺼번에 싹 해서 계산해주는 로직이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는데, 자, 우리가 이렇게 행렬할 때 이렇게 열, 열이죠. 어떤 값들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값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 값을 transpose 했다라는 의미로 더블유티라는 용어를 씁니다. 어렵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가 수학적 용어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안 쓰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론을 배우려면 수학의 행렬 이론을 좀 알아야 돼요. 행렬. 왜 행렬을 쓰느냐? 그리고 인공지능에서 왜 행렬이 중요하냐면 요즘 인공지능은 동시에 하나의 값을 한 번만 처리하는 게 아니고요. 동시에 백 개를 처리해 줘야 돼요. 값이 한 번에 백 개가 들어오면 백 개를 한 번에 처리해 준다고. 이거를 씨피유가 아니고 지피유라는 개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더 빨리 처리가 되니까. 그래서 요즘 나오는 이제 딥러닝은 이제 그런 걸 이용합니다. 그런 걸 이용할 때 이제 행렬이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야 된다는 것만 이해를 하시고, 중요한 거는 뭐예요? 이 값들을 다 곱해줘서 더해준다는 거죠. 자기 들어오는 값은 자기 가중치를 더해줘서, 어, 곱해줘서 여기다가 더해주고 더해주고 다 더해줘요. 그러면 이 값들이 여기 들어오면 최종 아웃풋은 우리가 어, logistic 함수에 의해서 요 값이 나가는 겁니다. 즉 들어올 때는 일, 영 점 이, 영 점 삼, 구라는 게 들어오지만 나갈 때는 값이 하나로 묶어져서 나갑니다. 이게 뇌세포의 역할이에요. 뉴런의 역할. 그 모든 뉴런들이 값을 다 받아서 정리해서 하나의 값을 계속 내보내겠죠? 어, 그러면서 가장 정확한 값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뉴런이 몇 개가 필요할까요? 그 다음에 하나가 필요할까요? 두 개가 필요할까요? 요렇게 입력층하고 출력층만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회귀분석 또는 logistic 회귀분석이 이거예요. 히든 레이어가 없어요.
자, 봤죠? 히든 레이어가 없어요. 값이 들어오면 출력층을 통해서 그냥 yes, no로만 결정되는 거예요. 이게 logistic 함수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logistic 함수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단층 perceptron, 즉 아까 전에 하나 perceptron 하나의 역할을 이렇게 한다 그랬죠? 이렇게 가는데 사람들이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돼요? 확장을 하는 거죠. 야, 중간에 은닉층이라는 거를 두면 좀 더 다양한 역할을, 그러니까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느냐 해서 만들어진 게 중간에 은닉층을 하나 만들자. 뇌세포를 어, 하나 거쳐서 가자. 그랬더니 엄청나게 성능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뉴런들이 묶어서 하는 신경망이 되는 거죠. 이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신경망이라는 의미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게 신경, 그러니까 뉴런들이 엮어져서 나오는 망을 형성한다 그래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 은닉층이, 자, 보시면 은닉층 하나에 뇌세포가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여러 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은닉층을 하나로 둘 거냐? 야, 왜 그러냐? 하나로 더 둘 수도 있지, 은닉층을. 두 개로 들어가면 뭐가 돼요? 그때부터가 우리가 딥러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해봤더니 딥러닝 역할, 딥러닝은 나중에 또 따로 배우겠지만 이제 요즘은 뭐 이미지, 이미지 측정하거나 아니면 자율주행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딥러닝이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신경망 모델, 우리가 경영학에서 쓰는 어떤 예측 모델을 만들거나 아니면 분류 모델을 만들 때는 은닉층이 하나면 된답니다. 노드를 여러 개를 두면 돼요. 노드를 여러 개를 두면 되지만 실제로 은닉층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정확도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답니다. 그래서 여러 개 만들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요즘 나오는 빅데이터에서는 은닉층 하나 갖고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사진이라든가 이런 걸 예측하려고 그러면 엄청 우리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 눈으로 여러분들이 사진을 보고 얘가 개인지 고양이인지 기차인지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머릿속에 있는 뇌세포가 천억 개의 뇌세포가 작동하면서 얘를 인지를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딥러닝으로 넘어가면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은닉층이 두 개가 아니고요. 수십 개, 수백 개를 만들어서 처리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부하가 걸리겠죠. 어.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는 이제 아직 여기는 우리 수업 번외입니다. 우리 이거 안 할 거예요. 어, 이거는 안 할 거고요. 우리는 경영학에서 운영하는 수준인 요 정도 수준까지만 딱 할 겁니다. 요렇게까지. 요 정도 선에서만 이제 우리가 학습이 될 거예요. 요거는 번외입니다.